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뭐만 하면 꼭 가위바위보로 몰아주게 하자는 사람들이 있잖아. 근데 높은 확률로 그 사람이 패배하지. 왜 가위바위보는 하자고 한 사람이 지는 걸까? 이게 심리적인 이유가 있더라고. 당연하게도 수학적으로 따져보면 실제로는 이길 확률이 똑같지만 이게 여러 번 쌓이면 얘기가 달라지거든. 가위바위보는 하자고 하는 사람만 맨날 덤비잖아. 근데 사람은 보통 가위바위보를 할 때 첫 번째 내는 걸 똑같이 낼 확률이 높고 이 사람이 또 승부를 걸어오면 무슨 패를 낼지 대충 예상이 되거든. 굳이 생각해서 떠올리는 게 아니어도 무의식적으로 기억하고 있어서 이길 수 있는 패를 내게 되지. 또 가위바위보를 전략적으로 하는 사람은 오히려 머리 쓰기 귀찮고 해서 먼저 하자고 잘 안 하는데 무작정 가위바위보 하자는 사람은 그냥 생각 없이 본능적으로 내는 경우가 많아서 비교적 전략적인 상대에게 패배하게 되는 거야. 물론 이런 이유가 있더라도 실전에서는 유의미한 차이가 없을 수도 있거든. 그럼 이길 확률은 또 같아진다는 건데 여기서 하자고 한 사람이 져버리면 꼭 한마디는 놀려줘야 하잖아. 하자고 해놓고 져버렸네 크크로 빙뽕 하면서 말이야. 이렇게 서로 티키타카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진 것보다 기억에 잘 남게 되고 이런 경우가 두 번 이상 쌓이면 넌 맨날 하자고 해놓고 지냐? 라는 상황이 되는 거지. 이래서 사무실 청소 내기하면 내가 맨날